새로운 질서, AI 이후의 생존 전략, 원제, Genesis, Artificial Intelligence, Hope, and the Human Spirit을 중심으로 이 책이 나오게 된 배경과 저자들, 그리고 책이 인류와 인간에게 던지는 메시지를 중심으로 정리한 요약이다. 1. 발간 동기와 맥락. 이 책은 헨리 키신저, 에릭 슈밋, 크레이그 먼디가 공동 저자로 집필했으며 2025년 8월 한국어판이 출판되었으며, 특히 이 책은 키신저의 유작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그는 생애 말기까지 AI 위 도전과 위협에 깊은 관심을 기울였다. 또한 이 책은 이전 저작 AI 이후의 세계 또는 The Age of AI 의 연장선상에 있으며 AI가 이미 현실 세계에 깊이 스며든 지금이야말로 인류가 본격적으로 대응 전략을 모색할 시점이라는 인식에서 출발한다. 출판사 및 독자 측면에서도 인공지능의 도래는 인간 생존의 문제라는 화두를 던지는 전략 보고서로서 기술과 윤리, 정치, 철학이 만나는 교차점에서 논의를 촉진하겠다는 의도가 강조된다. 즉, 단순히 기술 변화만을 다루는 책이 아니라 문명 전반의 재정의를 모색하고자 하는 시도라는 맥락이 이 책 발간의 핵심 동기라고 할 수 있다. 2. 저자 소개 및 배경. 아래는 세 저자의 주요 연력과 이들이 이 책을 쓰게 된 배경적 요소이다. 저자 주요 경력 및 배경이 책 기여 포인트, 역할 헨리 A. 키신저, 헨리 A. 키신거, 1923년 독일 출생, 유대인 박해를 피해 미국 망명. 하버드대 정치학 박사, 닉슨 포드 행정부 시절 국가안보보좌관 및 국무장관 역임, 국제외교 및 현실정치, 리얼폴리틱 의거장, 전자도서관 플러스 사외교 정치적 통찰과 국제질서 관점에서 AI 시대의 구조 변화를 조망. 키신저의 마지막 메시지라는 상징성도 포함됨. 알라딘 에릭 슈밋, 에릭 슈미트, 구글 전 CEO, 기술, 공학 출신 리더. 기술 경영과 전략에 정통한 인물. 기술의 가능성과 위험, 현실 적용의 기술적 측면을 설명하는 중심 역할. 크레이그 먼디, 크레이그 먼디, 마이크로소프트 전 연구 책임자 등 기술 및 연구 분야 경험 보유. AI와 과학기술 진화 측면에서의 분석과 전망을 담당. 이들의 조합은 외교 정책적 시야 플러스 기술적 이해 플러스 전략적 전망을 통합하려는 시도이다. 특히 키신저의 현실정치 기반 시각이 AI 시대의 전략적 사고와 만나면서 단순한 기술 낙관론이나 반기술주의를 넘어서는 균형적 접근을 꾀한다.
3. 책의 주요 내용 구조 및 핵심 논점. 이 책은 AI가 인류 문명 전반에 미치는 영향을 다양한 축에서 분석하며 그 중에서도 인간 본질, 정치, 안보, 경제, 번영, 과학, 지식 영역 등을 중심으로 구성된다. 아래는 핵심 주제별 요약이다. 3.1 AI의 본질과 인간의 위치. 저자들은 AI를 인간답게 만들 것인가, 우리가 AI를 닮아갈 것인가 라는 근본 질문을 제시한다. AI는 단순한 도구를 넘어 행위자로 진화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 경우 인간의 자유의지, 정체성, 윤리적 책임 등이 위협받을 수 있다는 경고를 던진다. 인간 고유의 가치, 예, 불확실성, 창의성, 윤리적 판단 등을 어떻게 AI 시스템에 내재화하거나 대조적인 존재로 유지할 것인가가 핵심 과제로 제시된다. 3.2 정치 안보 관점에서의 변화. AI 시대에는 전통적 권력 구조와 견제 메커니즘이 무너질 수 있으며 AI를 개발한 소수 국가나 조직이 패권적 지위를 획득할 위험이 있다. AI 기반 전쟁 양식이 등장할 수 있으며 예를 들어 데이터 센터 타격, 기계 간 전투 등이 현실화될 수 있다는 전망도 제시한다. 견제할 수 없는 단일 초지능의 등장은 위험하므로 여러 우수한 AI 시스템이 경쟁하는 구조가 더 안정적일 수 있다는 시나리오도 논의된다. 3.3 경제와 번영. AI가 노동, 자본 투입 없이 생산성을 비약적으로 끌어올릴 가능성이 있다. 이에 따라 부의 구조, 일자리, 자본 배분 등의 패러다임이 바뀔 것이다. 한편 AI 발전이 불균형을 심화하여 일부 국가 또는 기업이 폭발적 이익을 얻고 나머지는 종속 소외되는 시나리오도 경고한다. 3.4 과학 지식과 기술 혁신. AI는 지식을 확장하고 인간이 도달할 수 없는 영역을 탐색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다. 인간의 사고 능력을 넘어서는 발견을 가능하게 할 수 있다. 다만 오류, 편향, 통제 실패 등이 발생할 수 있고 AI가 잘못된 선택을 할 경우 그 위험이 매우 크다. 따라서 AI 제어 장치, 윤리적 제약, 재학습 및 적응 가능한 안전장치가 필수적이다. 3.5 다양한 미래 시나리오와 전략. 저자들은 여러 가능성의 미래를 제시하며 인류가 선택할 수 있는 전략들을 제시한다. AI 패권주의 혹은 기술 종속국 시나리오, 범죄 조직의 AI 활용 증가, 인간의 주체성 상실 오른쪽 화살표 수동적 소비자로의 전락, 첫 초지능과의 접촉이 인류 문명의 위협이 될 가능성 등. 이와 동시에 저자들은 인류가 나아가야 할 방향으로 AI와 보완적 관계를 맺고 인간 가치의 관철, 제어 가능한 시스템 설계, 국제 규범과 협력 등을 강조한다.
4. 인간과 인류에게 전하는 메시지, 핵심 제언. 이 책이 인류와 개별 인간에게 던지는 중심적 가르침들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인간 중심의 가치 유지와 재정의. AI 시대에도 인간답다는 의미를 재정의해야 하며 윤리적 자유의지, 창의성, 불확실성, 도덕 판단 등 인간 고유의 속성을 지켜야 한다. AI가 인간을 모방하거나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정신적 핵심 역량을 보완하는 파트너로 설계되어야 한다. AI 통제 시스템과 제도적 안전망 구축. AI가 갖는 오류와 편향을 보정할 수 있어야 하며 재학습과 적응 능력을 지닌 유연한 제어 메커니즘이 필요하다. 범세계적으로 수용 가능한 윤리와 규범, 법제도 설계가 병행되어야 한다. 단일 초지능의 등장을 경계하고 견제 가능한 복수 AI 체제 경쟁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안정적일 수 있다는 전략적 제언이 있다. 협력과 규범 중심의 국제적 대응. AI의 영향이 국경을 넘어서기 때문에 국가 간 협력과 규범 설계가 매우 중요하다. 어떤 국가나 기업이 AI 패권을 장악하는 것을 막기 위한 국제 제도적 장치 마련이 필요하다. 적응과 학습 중심의 태도. 개인, 조직, 국가 모두 빠르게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해야 한다. AI와의 협업 능력, 기술 이해력, 시스템 사고 능력 등이 필수가 된다. 위험 인식과 준비성. AI가 가져올 잠재적 위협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되며 문명적 수준의 위기 가능성까지 염두에 두어야 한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AI를 인간의 가치에 일치시키려는 노력을 서두르는 것이며 인간 가치가 기계의 의사결정의 주요 변수로 포함되도록 해야 한다. 맺음말. 새로운 질서는 기술 낙관론과 기술 회의주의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고 인공지능이 가져올 구조적 변화를 정면으로 직시하면서 인류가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를 전략적 관점에서 제시하는 책이다. 이 책은 단순히 미래 예측서가 아니라 인간 존재와 문명의 재정의, 윤리와 제도 설계, 정치와 안보 전략이 모두 맞물린 복합적 과제를 던진다. 독자로서 우리는 이 책을 통해 AI 시대에서 인간다움이 무엇인지를 다시 묻고 각자 삶의 수준에서 어떻게 적응하고 대비할 것인가 를 스스로 답을 찾아야 할 것이다. 별표 헨리 키신저의 발자취와 명언. 1. 생애와 업적. 헨리 키신저 1923년에서 2023년 는 20세기와 21세기 초세계 외교 무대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중 한 명이었다. 독일 유대계 이민자로 미국에 정착한 그는 하버드대학교에서 정치학 박사학위를 받고 국제정치학자로 성장했다.
1970년대 미국 닉슨 대통령과 포드 대통령 시절 국가안보보좌관과 국무장관을 역임하며 현실주의적 외교 전략으로 세계 질서 재편에 깊이 관여했다. 미중 수교의 길 개척, 1971년 비밀리에 중국을 방문하여 미중 관계 정상화의 기틀을 마련, 세계 냉전 구도를 크게 변화시켰다. 베트남 전쟁 휴전 협상, 파리 평화협정을 주도하여 1973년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다. 데탕트 정책, 소련과의 군비 경쟁 완화, 전략무기 제한협정, 솔트 I를 체결하며 미소간 긴장 완화에 기여했다. 중동 평화 외교, 1973년 4차 중동전쟁 이후 셔틀 외교를 통해 이집트 이스라엘 간 휴전을 이끌어냈다. 남북한 평화 관련 발자취. 키신저는 한반도 문제에 직접적인 협상가로 참여한 적은 없지만 냉전시대 미중 관계 개선과 미소 데탕트가 남북한 평화 구조에도 간접적 영향을 주었다고 평가됩니다. 그의 외교 철학은 이상주의보다는 현실주의, 리얼폴리틱에 뿌리를 두고 국제관계를 힘의 균형 속에서 이해하려는 태도로 요약된다. 2. 명언 모음. 헨리 키신저는 현실 정치와 외교 현장을 직접 경험하면서 날카로운 통찰을 남겼다. 권력은 최고의 최음제이다. 외교란 이상적인 세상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가능한 최선의 결과를 찾는 과정이다. 역사는 선택의 결과가 아니라 제약 속에서의 결정들의 누적이다. 리더십이란 대중을 그들이 아직 가보지 못한 곳으로 이끄는 능력이다. 정책 결정자는 인기가 아니라 역사의 판단에 의해 평가된다. 3. 남긴 의미. 키신저는 냉전 시대의 국제 질서를 형성한 전략가이자 동시에 도덕적 논란을 남긴 실용주의자였다. 베트남, 칠레, 중동 정책 등에서 비판도 많았지만 그가 남긴 외교적 발자취는 국제 정치사에서 빼놓을 수 없다. 그의 사상은 오늘날에도 국제 분쟁과 글로벌 리더십 논의에서 중요한 참고가 되고 있다. 별표 크레이그 먼디, 크레이그 먼디의 발자취와 명언. 1. 생애와 경력. 크레이그 먼디는 1949년 생으로 미국의 컴퓨터 과학자이자 기업 경영인이다. 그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20년 넘게 근무하면서 최고연구전략 책임자, CRSO, Chief Research and Strategy Officer, 직책을 맡아 회사의 장기 기술 전략과 연구 방향을 이끌었다. 초기 경력, 조지아 공과대학교에서 전기공학 학위를 취득한 후 소프트웨어 및 시스템 개발 분야에서 경험을 쌓았다. 마이크로소프트 합류, 1992년 운영체제, 인터넷 기술, 보안, 인공지능 분야까지 다양한 영역에서 회사의 미래 전략을 설계하는 역할을 담당했다.
연구와 혁신 리더십, 2000년대 이후 빌 게이츠의 은퇴 후 스티브 발머 CEO와 함께 회사의 연구기술 정책을 조율하며 장기 비전 수립에 기여했다. 정부 및 사회 참여, 미국 대통령 과학기술자문위원회 PCAST 위원으로 활동하며 인공지능, 사이버 보안, 생명과학 등 사회적 문제 해결에 기여할 수 있는 기술 정책 자문을 제공했다. 2. 남긴 발자취, 인공지능과 컴퓨팅 미래 비전 제시, 초기부터 AI와 고성능 컴퓨팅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마이크로소프트 리서치를 통해 수많은 연구 성과를 이끌어냈다. 글로벌 기술 전략가, 아시아, 유럽 등 전 세계 정부 및 연구기관과 협력해 글로벌 디지털 생태계 발전을 촉진했다. 사회적 책임 강조, 첨단 기술은 단순한 이익 창출을 넘어 인류 전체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해야 한다는 철학을 꾸준히 강조했다. 3. 주요 명언, 기술은 인류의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다. 우리는 단순히 더 빠른 컴퓨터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더 지혜로운 세상을 만드는 일을 하고 있다. 인공지능의 미래는 기술 자체보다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달려 있다. 연구는 현재를 위한 투자가 아니라 미래 세대를 위한 선물이다. 기업의 책임은 시장을 이끄는 데 그치지 않고 사회 전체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 것이다. 별표 에릭 슈밋, 에릭 슈미트, 의 발자취와 명언. 1. 생애와 경력. 에릭 슈밋, 에릭 에머슨 슈미트, 1955 물결표, 은 미국의 컴퓨터 과학자이자 기업가로 구글의 성장과 혁신을 이끈 핵심 인물 중 한 사람이다. 버지니아 공대와 UC 버클리에서 전산학을 공부한 그는 기술적 전문성과 경영 감각을 동시에 갖춘 인물로 평가받는다. 기술적 출발, 선마이크로시스템즈, 선마이크로시스템즈에서 소프트웨어 개발에 참여하며 이름을 알렸다. 경영 리더십, 1997년 노벨, CEO를 역임, 경영 능력을 입증했다. 구글 시대, 2001년 구글 CEO로 영입되어 창업자 래리 페이지와 세르게이 브린과 함께 회사를 세계적 IT 기업으로 성장시켰다. 그의 리더십 아래 구글은 검색, 광고, 안드로이드, 유튜브 등 핵심 플랫폼을 확장하며 글로벌 기업으로 자리매김했다. 사회적 활동, 이후 알파벳 구글 모회사, 이사회 의장, 미국 국방혁신자문위원회 위원장 등을 맡으며 기술 발전과 안보, 인공지능 정책에 기여하였다. 2. 남긴 발자취. 1. 구글의 세계적 확장. 단순한 검색 엔진을 세계 최대의 정보 플랫폼으로 발전시켰다. 2. 기술과 경영의 융합 모델. 기술자 출신임에도 경영 전반을 이끌며 엔지니어가 주도하는 경영이라는 새로운 모델을 보여주었다. 3. 인공지능과 미래 전략. AI가 국가 경쟁력의 핵심이 될 것임을 강조하며 미국 정부 및 국제사회에 정책적 조언을 제공하였다.
4. 글로벌 리더십. 기술을 통한 민주주의, 정보 접근의 평등, 혁신 생태계 조성을 꾸준히 역설했다. 3. 주요 명언. 정보의 힘은 숨기는 데 있지 않고 공유하는 데 있다. 혁신은 규칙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규칙을 만드는 과정이다. 성공적인 기업은 항상 고객이 필요로 하는 것보다 한 발 앞서 있어야 한다. 인공지능은 핵심 기술이 아니라 문명의 기반이 될 것이다. 우리는 단순히 제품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기술을 활용해야 한다. 4. 평가와 의회. 에릭 슈밋은 단순한 기업 경영자를 넘어 기술을 통한 사회 변화를 강조한 리더였다. 그가 남긴 발자취는 구글의 성공뿐 아니라 AI 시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데 있다. 그의 명언은 오늘날 기업가, 정책가, 기술자들에게 여전히 깊은 울림을 주고 있다.